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은 굉장히 재미있는 이러한 형태인데요. 지금 흑은 요 백돌 넉점을 전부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백돌 넉점을 다 잡는다고 이제 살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어떻게 잡느냐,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흑이 그냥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요, 백이 있고 따내면은 요렇게 붙입니다. 그리고 따내면 먹여쳐서 요 흑돌이, 이건 다 잡히게 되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수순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흑이 그냥 이쪽에서 단수 치는 거는 이제 뭐 이거밖에 안 되죠. 그래서 흑은 반드시 이제 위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그래야 백이 있고 따내는 것이 아니라 요렇게 이제 흑이 먹여칠 수가 있습니다. 백이 이렇게 먹여치면은요, 이쪽으로 먹여치는 게 중요한데 지금 한 수 한 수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내면 따내서 그냥 살고요. 그렇다고 하면 백이 여기를 이제 뒤에서 이렇게 메우는데, 그럼 흑이 따내고 먹여치면 따내고 이렇게 두면 이제 이 형태는 번개사공으로 흑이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만약에 흑이 이쪽에서 2대1로 먹여치게 되면은 백이 뒤에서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똑같겠지만 여기를 따내는 수가 있는데, 그럼 흑이 따내고요. 이렇게 치중하고 이을 때 붙여서 요거는 어떻게 된다? 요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안 되는 거죠. 진짜 안 되는 거. 자, 그렇다면은 이제 흑이 이렇게 먹여쳤을 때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두면은 이때는 흑이 동시에 백돌 5개를 그냥 따내버립니다. 그리고 먹여치면은 이렇게 이제 두고요. 또 이곳을 이렇게 갖다 붙이면 이제 이어가지고 요 흑이 살게 되는 거죠. 아주 자연스럽게. 요건 아주 중요한 이러한 문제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십니다. 자, 그리고 흑이 여기서 뭐 이런 걸 이제 이렇게 안 두는 이유는 뭐냐면 마찬가지로 단수 치면요, 따내고 먹여칠 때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살지만 이때는 뭐가 어떤 수가 있느냐, 바로 백이 여기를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따내 이렇게 두면 이제 따먹히니까 이걸 메꿀 수가 없는데요. 흑의 두 점을 따낼 때 이렇게 두고요. 또 따내면은 치중을 해서 이거 마찬가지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문제가 좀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의외로 만만치 않은데요. 흑은 반드시 이곳을 먼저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먹여치는 이 수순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백이 단수 치면 따내고요. 뒤에서 먹여치면 이렇게 둬서 살고, 또 백이 흑 두 점을 따내면 B나 A가 이제 두 곳이 있는데 B로 두면 큰일 난다 이거죠. 이렇게 치중해가지고. 그래서 반드시 흑은 이쪽으로 이렇게 먹여쳐가지고 백이 단수 치면 따내서 요건 이제 번개 사공 형태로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요 문제는 굉장히 재미있고 유명한 형태니까요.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고요. 오늘 문제들 이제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이 형태를 보면은 이제 흑이 이 변에서 한 집이 있는데요. 중앙에서 어떻게 집을 만들 거냐 이거예요. 이 문제를 이제 성급하게 이렇게 풀려고 하면 틀리시는 분들이 이제 종종 있으신데 뭐냐? 바로 여기를 먼저 이렇게 끼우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단수 치면 단수 치고요. 따내면 이제 이렇게 있겠다 이거죠. 그리고 또 단수 치면 뭐 이렇게 이제 살겠다 이건데, 예, 백은 가만히 있는 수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흑이 이으면 치받고요. 막으면 이어서 백이 다 연결이 됩니다. 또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두어도요. 가만히 백이 끊는 수로 인해서 요거는 이제 자연스럽게 흑이 잡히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요때 이제 흑은 이거를 백이 잊지 못하게 여기를 먼저 끊는 수가 중요한데요. 이 수순이 아주 중요합니다. 백은 이제 단수 칠 수밖에 없죠. 왜? 그냥 이런 식으로 있는 거는 뭐 한 점 잡히게 되면 그냥 흑이 살아버립니다. 이 아래서요. 그래서 백은 이걸 단수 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흑이 이렇게 먹여치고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또 뒤에서 가만히 단수를 칩니다. 그럼 따내면 이어서 이제 이 아래쪽 한 점, 한 집과 위에 한 집 이렇게 해서 흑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흑이 먹여쳤을 때 또 백이 이렇게 한 점을 따낼 수도 있는데 이때는 흑이 있고요. 백이 있고 이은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흑이 어떻게 된다? 두 집을 만들고 살게 됩니다. 자, 이제 오늘의 세 번째 문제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집은 확보가 돼 있어요. 그럼 한 집을 어디서 확보를 할 거냐? 바로 여기서 확보를 해야죠. 이 아래쪽에서. 자, 그러면 이게 흑이 둘 수 있는 게 몇 개 없습니다. 뭐 이런 거는 너무 뻔하게 안 되니까. 그렇죠? 첫 수는 이제 붙이는 거고요. 이게 이제 백이 쉽게 둘 수가 있고 약간 어렵게 둘 수가 있는데 이제 세 번째 수를 잘 찾아야 됩니다. 날일자는 건너 붙여라 했을 때 백이 끊어주면은요. 막 끊고 단수 치면은 뭐 흑이 이렇게 두면은 백이 이으면 이제 단수 쳐가지고 환격으로 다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백 넉 점을 뜯어먹고 살게 되는 건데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때 흑이 뭐 이렇게 두면 그냥 백이 따내기만 해도 안 되고요. 또 이쪽으로 누르면은 그냥 이어가지고 백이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죠. 바로 이런 상황에서 흑이 요 아주 멋진 수를 두어야 되는데 요렇게 먹여치는 것입니다. 따내면 위에서 단수를 쳐서 요 백돌 5점이 떨어지고요. 요렇게 두면은 이때 이제 잘 두어야죠. 여기서 흑이 아무 생각 없이 따내면은 단수 쳐가지고 이 백이 다 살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흑은 이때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이렇게 단수를 쳐야 돼요. 그럼 백이 따낼 때 이어서 마찬가지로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런데 요거 붙였을 때 이제 이렇게 빠졌어요. 그럼 어디 두시죠? 이거 두면 넘어가네. 예, 이때는 진짜 많이 당황하실 것 같은데 침착하게 차분하게 여기를 막으면은 백돌 5점이 잡히게 됩니다. 찌르면 끊고요. 단수 치면 요거 뭐 잡히게 되죠. 그래서 요 형태가 아주 재미난 요런 문제인데요. 붙이고 막을 때 끊고요. 단수 치면 이제 먹여쳐가지고 요 백돌 넉 점을 잡고요. 마찬가지로 백이 넘어가려고 하면 먹여쳐서 요거 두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떨어지게 된다 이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재미난 이러한 문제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이런 건 이제 알아두시면은 많이 좋습니다. 자, 이번 문제 만만치 않아요. 이게 이제 쉬워 보이는데 이 흑이 귀에서는 이제 살 수가 없거든요. 단수 치고 뭐 빠지면은 이런 거 둔 다음에 끊어도 한 점 단수 치고 이렇게 돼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예, 요건 이제 쉬우니까 뭐 단수 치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어서 안 되고요. 흑은 이 끊고 있는 흑 한 점을 진짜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백이 필사적으로 저항을 하면은 진짜 뜻밖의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요 단수 같은 걸 안 해놓고 먼저 이렇게 끊는 건데요. 단수 치면은 흑이 단수 치고요. 이으면 빠져서 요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여기를 따내면은요, 이렇게 따내가지고 마찬가지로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여기서 이렇게 이제 이어야 되는데 요때 흑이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두면은 패가 나게 됩니다. 패가 나게 되는데 이때 흑은 이제 필사적으로 살아야죠. 삶을 위해서. 그리고 뭐 이거 두고 막 요런 거 두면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데 마찬가지로 백이 이거를 두면은 이거 두고 단수치고 따내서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두면 요렇게 두고요. 이때 무엇을 두어야 되느냐? 바로 요렇게 흑이 빠지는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 수. 백이 붙이면 이 흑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백이 이거를 잡기 위해서 이제 많이 놔야 되잖아요. 바로 요렇게 두고요.
단수 치면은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거는 이제 흑이 살게 되죠. 붙여도 이렇게 둬가지고요. 그리고 이때 이제 흑이 반드시 입구자를 먼저 두어야 되는데 위로 이렇게 두면은요, 백이 이걸 따내주면 좋은데 이때는 백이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으면 따내서 이제 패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흑의 실패고요. 또 백이 요 붙인 수로 이렇게 입구자로 가는 수도 있습니다. 아까 요 형태에서 이제 패가 나왔잖아요. 뭐 흑이 이런 걸 찝으면 붙여서 패를 만들겠다 이거죠. 자, 이때는 뭐냐면은 흑이 바로 가만히 이렇게 두는 건데요. 백이 밀면은, 백이 여기를 밀면은 흑이 찝고요. 이으면 빠져서 요 뭡니까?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진짜 멋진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이거는 진짜 많이 틀리셨을 것 같아요. 끊고 이 있는 것까지는 이제 찾는데 여기 빠지는 수 여기서 많이 틀리실 것 같습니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붙이면 이렇게 두는 거. 예, 요 묘수 콤비네이션들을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은 기원 3급이 되는데 충분한, 예, 뭐 이게 밑거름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야, 여기를 밀고 들어왔어요. 지금 백이. 근데 이게 우습게 보다가 진짜 큰 코 다칩니다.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런 거 두면은 이제 이렇게 두고 아니 뭐 대충 살겠지 이러는데 백이 단수 치는 순간 난리가 나죠. 이으면 밀고 들어와서 이렇게 둬서 이제 이건 흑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 이거를 패를 해야 되나? 막 이런 걸 생각하는데 예, 백에게는 더 멋진 수가 있죠. 바로 여기를 한번 밀고요. 아예 이것까지 당하면은 완전 예, 이거는 흑이 끝장나는 겁니다. 이렇게 두면은 먹여치고요. 따내면 찝어가지고 다 잡히는 거죠. 이거를 더 붙일 때 여기도도 마찬가지로 잡힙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 이런 거 두면은 이제 이렇게 흑 석점을 버리면 살 것 같지만 이때는 흑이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여기를 붙이고 들어옵니다. 치받으면 밀고요. 단수 치면 끊어가지고 요 흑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 진짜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흑은 둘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렇게 두는 건데 밀고 들어오면 틀어막겠다. 하지만 백의 이제 추중에 의해서 흑의 꿈이 산산이 깨어지게 되죠. 막으면 단수 쳐가지고요. 이으면 이제 싹 죽으니까 흑이 여기를 이렇게 막 틀어 막아야 되는데 이건 그냥 단패도 아니고 한 수 늘어진 패가 됩니다.
이때는 정말 가끔은 무식한 게 진짜 좋다 이런 경우도 있는데요. 바로 그냥 여기를 틀어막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기력이 진짜 약하신 분들은 여기에 종종 두는데요. 올라가면 이 끊는 게 너무 뻔히 보이니까 못 두죠. 근데 이거를 백이 끊으면은 흑이 여기를 틀어막습니다. 따내면 막아서 두 집 내고 살죠. 또 여기 치중할 때 이제 잘 두어야 되는데 한 점을 따내면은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흑이 이렇게 있고요. 백이면 뒤에서 단수 쳐서 요거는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은 끊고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칠 때요. 있고 이런 식으로 딱 두어가지고 이제 이게 뭡니까? 서로 서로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하면서 이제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오늘 5문제 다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특히 마지막 문제는 정말 재미있는 이런 문제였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항상 수고하십니다.